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크고싶은다람쥐입니다. 오늘도 25.2 측정하려고 이렇게 박스에 왔습니다. 이번 오픈 와드는 되게 진내, 유산소, 속도가 골고루 섞인 얼마나 너가 크로스핏에 대해서 팔방미녀나 이걸 볼 수 있는 WOD로 나왔고, double under를 먼저 한 다음에 역도 진내를 하는 거라서 좀 힘들지 않을까. 먼저 하신 분 말씀으로는 마지막 thruster 때 thruster가 밀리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좀 적절히 잘 개수를 끊어갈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제가 지금 어깨도 안 좋고 지금 살짝 bulk up이 된 상태라서 진내가 좀 걱정되기는 하는데, 진내도 한 번, 두 번 정도 끊어가는 걸로 생각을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5.2 파이팅! Let's get it!
Jumping high in neon blur, power moves from dusk to dawn. Pushing harder every turn, feels like I'm already gone.
Sweat drips down like autumn rain. Heartbeat drums in stereo. Fast fit living in my veins. CrossFit vibes in every flow.
I'm zooming like a squirrel on fire. Sky's the limit, I aspire. Gonna reach the stars, no liar. Flying higher, never tired.
Weights and ropes, they test my soul. Every lift I feel the burn. Future me's within my goal. Through each move I twist and turn.
Treadmill feels like I'm in flight. Being strong is more than might. Like a squirrel in the night, I'ma grow up, reach new heights. I'm zooming like a squirrel on fire. Sky's the limit, I aspire. Gonna reach the stars, no liar. Flying higher, never tired.
Weights and ropes, they test my soul. Every lift I feel the burn. Future me's within my goal. Through each move I twist and turn. Treadmill feels like I'm in flight. Being strong is more than might. Like a squirrel in the night,
I'ma grow up, reach new heights. I'm zooming like a squirrel on fire. Sky's the limit, I aspire. Gonna reach the stars, no liar. Flying higher, never
덤벨을 들어 올려 높이. 한계는 이미 나의 곁에 없지. 땀방울이 내 몸을 적셔 강철처럼 단단히 벽을 넘어서. 난 크로스핏의 전사, 강한 의지. 크고 싶은 다람쥐처럼 퍼져 뛰지. 빠른 비트에 몸을 맡겨. 노래 속의 에너지가 나를 지켜. 스쿼트와 런지로 몸을 조각. 운동은 힘들어도 멈추지 않아. 내 자신에게 외치는 웨이팅 소리. 덤벨 드는 손에 묻은 파일럿의 자긍심. 난 크로스핏의 전사, 강한 의지. 크고 싶은 다람쥐처럼 퍼져 뛰지. 빠른 비트에 몸을 맡겨. 노래 속의 에너지가 나를 지켜. 높이 뛰어넘어 벽을 넘어 경계. 운동할 때 묘미를 느껴봐. 이 배려 없음의 강력한 무리. 똑같은 루틴 속 나의 방식. 잡아진 건 나의 강한 손목. 난 크로스핏의 전사, 강한 의지. 크고 싶은 다람쥐처럼 퍼져 뛰지. 빠른 비트에 몸을 맡겨. 노래 속의 에너지가 나를 지켜.
Got this absolutely spot on. Valtteri Bottas didn't have to slow down any more than he was required to.
똑같은 루틴 속 나의 방식. 잡아친 건 나의 강한 손. 난 크로스핏의 전사, 강한 의지. 크고 싶은 다람쥐처럼 퍼져 뛰지. 빠른 비트에 몸을 맡겨. 노래 속의 에너지가 나를 지켜.
처음엔 가벼운 바벨 들지만 점점 무게 올라 손끝에 다 힘내서 밀어 올려 저 하늘 위로. 땀방울이 너의 성장 증거. 매일 아침 일어나 체육관 가. 근육통은 성공의 또 다른 징표. 무거운 철을 들어 나를 단련해. 바벨 위에서 널 찾을 수 있어. 높이 들어 바벨 위로 걸어. 너도 할 수 있어 저기 별들처럼. 강해지는 너는 이미 알고 있어. 성장의 길을 눈앞에 두고 있어. 처음엔 두려움 가슴 속에 남아. 하지만 넌 할 수 있어 알아. 탁월한 인내로 너를 믿어봐. 한계 넘어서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무겁게 내려앉아도 멈추지 마. 너의 꿈이자 바벨에 달린 거야. 날마다 조금씩 힘이 더 강해져. 하늘 끝에서 너를 볼 수 있어. 더 높이 들어 바벨 위로 걸어. 너도 할 수 있어 저기 별들처럼. 강해지는 너는 이미 알고 있어. 성장의 길을 눈앞에 두고 있어.
처음엔 가벼운 바벨 들지만 점점 무게 올라 손끝에 다 힘내서 밀어 올려줘 하늘 위로. 땀방울이 너의 성장 증거.
매일 아침 일어나 체육관 가. 근육통은 성공의 또 다른 징표. 무거운 철을 들어 나를 단련해. 바벨 위에서 널 찾을 수 있어.
더 높이 들어 바벨 위로 걸어. 너도 할 수 있어 저기 별들처럼. 강해지는 너는 이미 알고 있어. 성장의 길을 눈앞에 두고 있어.
25.1 우리 박스 1등. <laughs>
1등.
2는 어떻게 하실 예정인가요?
2는 일단 다들 보니까 엄청 쉬길래 짐내도 아예 끊을 생각. 10일 다 하면은 뒤에 체투바에서 조금 털릴 것 같아서 한 2등분씩 12분 막 이런 식으로.
생각보다 pull-up 할 때는 괜찮았어.
그러니까 프로파일 프로 처음이니까. <laughs>
끊어갈 생각이었는데 나도 그냥 이거 한 번에 가도 되겠다 해서 한 번에 갔는데 뒤에는 어차피 떨려.
그게
Pull-up은 안 끊을 수 있으면 안 끊어도 가도 될 것 같은 느낌.
어디가 제일 타격이 있어?
Thruster 하고 나서 이제 체투바 할 때 타격이 이제 와.
빠머는 어떻게 했어요?
바머는 되는 대로 했어.
되는 대로.
원래는 6, 654로 가려고 했거든? 근데 안 됐어.
저도 원래 654 아니면은 되면 744로 하려고 했거든요.
아니야, 진선이 될 것 같아. 나 지금 살쪄가지고 안 돼. 살만 안 쪘어. 저희 진선주. 앞으로 커가는 유망주입니다. 제가 진선이를 키우고 있습니다. <laughs> 유튜브도 이제 연다고 하지 않나.
뭐 편집은 하고 있는데 다들 화이팅!
파이팅! 네, 막상 WOD가 끝나고 나니까 제가 뭐가 힘들었는지가 기억이 안 납니다. 수연이 말로는 두 번째 체투바 시작하면서 너무 max로 가는 바람에 두 번째 thruster부터 망한 느낌이었다. 저도 제가 보니까 좀 망한 느낌이고요. 다시 재책을 하면은 1분 이상 당길 수 있지 않을까. 중간중간에 한 20초씩 쉬는 거를 3번만 더 하면 1분은 줄이지 않을까. 그래도 좀 숨을 좀 더 튀어놓고 WOD를 들어가면은 괜찮지 않을까. 여러분 25.2 파이팅 하시고 25.3에서 만나요.
크고 싶은 다람쥐는 오늘도 달려. 작은 몸이지만 꿈은 높아 하늘 위로. 박스 넘어 도약 향해 중량 올려 땀방울 흘려. 크고 싶어 나는 다람쥐. 모두 날 역도 요정으로 본다 해도 나는 짐 내 요정이라고. 모두 함께 손뼉치며 휘파람 불어 중량을 올려.